제십구 조 교육활동 침해행위의 정의와 유형을 구체적으로 규정. 형법상 범죄행위 폭행, 협박, 모욕, 명예훼손 등 교육활동을 부당하게 간섭하거나 제한하는 행위. 제이십팔 조 신고 의무와 신고자 보호 규정. 교육활동 침해 행위를 보거나 알게 된 사람의 즉시 신고 의무. 신고자에 대한 불이익 금지. 제이십오 조 침해 학생에 대한 조치 체계. 지역교권보호위원회 심의를 통한 일 호에서 칠 호 조치. 진정서의 구체적 작성 전략. 제목과 당사자 표시의 정확성. 제목은 사건의 본질과 요구사항을 명확히 드러내야 합니다. 예시. 학생 인권 침해 사건 중학교 교사의 체벌 및 언어폭력에 의한 학생 인권 침해 사건 조사 및 시정조치 요청 진정서. 교권 침해 사건 고등학교 학부모의 반복적 부당민원 및 교육활동 방해에 의한 교권 침해 사건 특별조사 요청 진정서. 진정인 자격은 다음과 같이 명확히 해야 합니다. 학생 인권 침해 피해, 학생 본인 또는 법정 대리인 보호자. 교권 침해, 피해 교원 본인 또는 교원단체. 진정 취지의 법적 논리 구성. 진정 취지는 감정적 호소보다는 법적 근거에 기반한 논리적 서술이 필요합니다. 예시. 학생 인권 침해, 헌법 제십 조의 인간의 존엄성, 교육기본법 제십이 조의 학습권 보장, 초중등교육법 제십팔 조 이사의 학생 인권보호 규정을 위반하여 발생한 중학교 교사의 체벌 및 언어폭력에 대한 시급한 조사와 피해 학생 보호를 위한 시정조치를 요청드립니다. 교권 침해, 교원지위법 제이 조의 교권 보호 의무 및 제십구 조의 교육활동 침해행위 금지 규정을 위반한 고등학교 학부모의 반복적 부당민원에 대한 특별조사와 피해 교원 보호 조치를 요청드립니다. 사실관계의 체계적 기재. 육하원칙에 따른 상세한 사실관계 기재가 핵심입니다. 학생 인권 침해 사례. 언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 삼 교시 수업시간. 어디서? 중학교 이 학년 삼 반 교실. 누가? 담임교사 이 학생에게. 무엇을? 수업 중 잠든 것을 이유로 책으로 머리를 때리고 너 같은 놈은 학교 나오지 말라고 폭언. 어떻게? 목격 학생 다섯 명 있는 상황에서 공개적으로 체벌 및 모욕. 왜? 수업 태도 지도라는 명목하에 과도한 체벌과 인격 모독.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